6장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모세는 이 백성들에게 이러한 말을 전하지만요, 이 백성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 앞에서 좌절하게 됩니다. 노역의 고통과 절망의 크기가 그들의 인생에 더 크게 다가오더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 모세의 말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자, 모세는 이러한 백성들의 태도를 보면서요, 낮은 자존감이 형성됩니다. 자, 12절 말씀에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니이다. 30절 말씀에도요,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여러분, 이 모세는 과거 애굽의 궁전에서 당시 최고의 학문과 정치, 경제, 문화 이러한 모든 교육을 이미 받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앞세우지 않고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자, 그러면서도 자신의 무능함을 토로하죠. 나의 자존심을 버릴 때 하나님은 나의 자존감을 높여주십니다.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갑옷으로 무장됩니다. 다만 우리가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영적 무기력함에 빠지지 않도록 날마다 나를 세워나가는 작업 또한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오늘 나의 삶을 통해 죽어가는 많은 백성의 구원을 원하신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자존심을 버릴 때야 비로소 나의 자존감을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이러한 자존감 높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